안녕하세요. 오늘은 R3 간단 리뷰 및 R3 구입 이유에 대해서 이야기해 보려 합니다. Canon의 미러리스 라인 중 최신 기종으로 2021년 11월 29일에 국내 출시한 제품이고요. 저는 카메라를 지금 DSLR 쓰고 있는데 그 중에 한 기종을 더 추가하려고 어떤 기종을 구매할지 고민하던 중 R3 출시 이야기가 나왔고, 계속 기다리다가 국내 판매를 시작하자마자 전화로 캐논플렉스에 예약을 해서 겨우 1차 판매할 때 구입할 수 있었습니다. 뒷부분에 이야기하겠지만 저는 일단 R3를 기다려온 이유는 다른 분들과 다르게 이제 사진보다는 영상용 기자재로 사용하기 위해서 구입하게 되었고, 구매 목적 중 제일 큰 이유라고 보면은 저 같은 경우 영상 촬영 제한 시간 해제라고 이 부분이 제일 크게 작용하게 되었고, R3를 출시한다고 했을 때 여러 가지로 고민도 많이 했어요. 구입하기 전에 구입하게 되었습니다. 이 영상은 어떠한 협찬이나 지원을 받지 않은 영상입니다. 일단 카메라의 제원부터 살펴보겠습니다. 이 카메라는 Canon의 미러리스 카메라입니다. R3의 사이즈는 약 150mm, 142.6mm, 그리고 87.2mm이고 무게는 약 822g 이고, 그 다음에 CIPA 기준, 카메라 영상 기기 공업회 기준으로는 1015g, 약 1kg입니다. 비슷하게 생긴 press body인 1DX보다는 많이 가벼워졌어요. 지금 이 영상을 찍고 있는 카메라도 1DX 마크 3로 촬영하고 있는데, 제가 R3를 구입하자마자 들어보고 엄청 놀랐어요. 생긴 거나 이런 게 1DX랑 비슷하게 생겨서 훨씬 가벼웠어요, 진짜로. 같이 두 제품을 나란히 놓고 이렇게 비교를 해봤는데 R3가 1DX보다 위쪽이 조금 더 작았어요. 근데 전체적인 기능을 보면은 1DX에 있던 기능이 다 들어갔어요. R3에. 거기에 후면 액정을 보면은 1DX는 북박인데 R3는 지금 보시는 것처럼 swivel 액정이 들어가 있어요. 저는 이게 너무 좋았어요, 진짜로. 이게 없으면은, 아니 있더라도 사실상은 영상 촬영할 때는 프리뷰 모니터든지 이런 걸 사용하게 되는데, 간단한 촬영 같은 경우 빠르게 해야 될 경우 이걸로 활용할 수가 있어 갖고 너무 좋았고, 메모리는 CF Express B타입이랑 SDXC 메모리 이렇게 두 개가 장착돼요. 지금 장착해 놨는데 P타입이랑 SDXC 이렇게 메모리가 들어가 있습니다. 그리고 배터리는 1DX랑 같이 호환이 가능하게 지금 LP219라는 이 배터리를 사용하고 있어요. 이게 용량이 커갖고 촬영이나 사진 찍을 때 엄청 오래 가요. 이게 카메라의 성능을 간단하게 살펴보자면 카메라의 화소는 약 2410만 화소로 알고 있고요. 이면조사 적층형 full frame CMOS 센서를 탑재하여 readout 속도를 대폭 개선했다고 이제 이번에 Canon에서 발표하였습니다. 그리고 그 전까지는 보통 카메라가 AF가 사람 혹은 동물에게만 적용이 되었었는데 R3는 딥러닝 기술로 피사체를 검출 알고리즘이 바이크나 차량도 감지하면서 추적을 할 수 있게 되었어요. 그리고 R3의 AF를 사용했을 때 정말 빨랐습니다. 다른 1DX보다 더 빨랐던 것 같아요, 저는. 근데 AF랑 IAF 둘 다 사용해 본 결과 제 경우에는 IAF보다 AF가 조금 더 좋았던 것 같아요. IEF를 쓰는 경우는 사람이 가만히 있으면은 정말 좋아요. 근데 그 사람이 움직이다 보면은 이제 카메라의 포커스가 조금 왔다 갔다 해갖고 이게 심도를 깊게 해서 촬영할 때 사진 보면 핀이 나갔다고 하죠. 핀이 나갔다고 그러고 그런 경우가 되려 있었어요. 그래갖고 저는 약간 조금이라도 움직이거나 하는 경우에는 IEF를 끄고 AF를 쓰고 있어요. 바디 내에는 5축 IS, 일명 손떨방이라고 하죠. 들어가 있어요. 그래갖고 기본적으로 들어가 있어서 IS가 없는 렌즈를 사용했을 때도 손떨방이 기능이 있어갖고 잡아줘요. 잡아주는데 렌즈에 손떨방이 들어간 기능을 쓰면은 같이 해갖고 더 좋은 보정이 나올 수가 있어요. 그리고 저한테 제일 중요했던 이제 동영상 같은 경우 이제 화질이 6K 60프레임 RAW로 촬영이 가능하고 4K는 120프레임까지 촬영이 가능합니다. 그리고 제일 중요했던 저한테 동영상의 촬영 제한 시간이 풀려서 나왔어요. 제가 이 제품을 구입하는데 제일 오래 고민했던 두 가지가 있었는데 그 첫 번째는 영상 촬영 시간 제한 해지였어요. 기존에 제가 5D 마크 4 그리고 1DX 이렇게 DSLR을 사용하고 있었는데 그 영상 기자재들은 29분 59초 제한이 있었어요. 제한이 있었는데 이게 정말 안 좋은 게 뭐냐면은 인터뷰나 중요한 촬영을 하고 있는데 이게 영상을 촬영하다 보면 흐름이라는 게 있잖아요. 근데 그거를 동영상 버튼을 껐다 다시 키더라도 이제 오디오랑 같이 사용한 경우 이게 저는 바로 눌러갖고 이제 바로 촬영이 되겠지라고 하는데 실제로 이제 편집시나 이럴 때 보면은 잠깐의 몇 초간의 공백이 있어요. 그 부분을 날리게 되는 거죠. 이게 불편했어요. 전 DSLR 쓸 때. 그래갖고 R3에 이번에 촬영 시간 제한이 해제돼서 나온다는 걸 보고 아, 이게 되게 좋다라고 이렇게 느꼈어요. 이게 제가 정확히 아는 건지 모르겠는데 동영상 제한 시간이 29분 59초가 지나면은 품목이 캠코더로 들어간대요. 그래갖고 관세가 추가되는 품목으로 그 관세를 낮추려고 DSLR이나 이 카메라 자체랑 캠코더랑 따로 분류해서 이렇게 판매를 했다고 해요. 그리고 다른 미러리스 같은 경우도 이제 같은 Canon의 R5, R6 이런 경우도 지금 저도 커뮤니티를 가끔 들어가서 글들이랑 이런 거를 읽다 보면은 overheating에 대한 글들이 심심치 않게 올라오는 거를 봤어요. 물론 R5, R6를 제가 사용해 본 거는 아니에요. 그리고 두 번째는 기존에 사용했던 EF 렌즈와의 호환. 제가 DSLR full frame을 쓰고 있는데 그 기종들은 EF 렌즈를 사용해요. EF 렌즈를 사용하는데 이 기종은 미러리스잖아요. 미러리스니까 RF 렌즈를 사용하게 돼요. 그러면은 기존에 쓰던 EF 렌즈들을 같이 사용하고 싶은데 안 돼요. 근데 그거를 가능하게 해주는 게 이 마운트예요. 저는 이 마운트를 쓰는 걸 정말 싫어해요. 이게 구매 당시에 그 캐논플렉스에 가서 직원분들한테 엄청 물어봤어요. 이거를 사용했을 때 제한사항이라든지 vignetting이라든지 이런 게 있는지 물어봤는데 직원분들께서는 전혀 없다고 얘기해 주시고, 제가 실제로 구입해서 EF 렌즈와도 사용해보고 이런 결과, 물론 길게 쓰진 않았어요. 얘가 지금 영상 촬영 시간 하면 2020년 1월 말이에요. 말인데 나온 게 거의 11월 말, 12월이에요. 12월인데 지금 거의 두 달도 못 썼어요. 그래갖고 RF 렌즈를 제가 RF 2870 그리고 70200 이렇게 구입을 해서 사용을 했는데, EF 렌즈를 썼을 때는 저는 따로 그 문제점이나 이런 거를 전혀 발견 못했는데, 일단은 그래도 마운트를 쓰는 걸 별로 안 좋아했고 이 두 렌즈도 같이 구입을 하게 되었습니다. 그리고 마운트를 제가 안 좋아하는 이유 중 하나가 그 full frame body에 크롬 렌즈를 마운트해서 시키거나 하면 vignetting 현상이라든지 렌즈의 반응 속도라든지 이런 이유가 있는데, 그냥 사용하는 거에 대해서는 이 EF mount를 사용했을 때는 문제가 없었고요. 저는 DSLR만 사진 촬영부터 해갖고 지금 영상 촬영을 하지만 DSLR을 사용한 기간이 십몇 년이 돼요. 십몇 년이 되니까 그 전까지 이제 미러리스가 DSLR을 따라올 수 있나? 약간 이렇게 고민을 했다가 요새 들어서 미러리스가 너무 발전을 많이 하고 따라왔다고 생각해요. 따라와갖고 일단은 그 전까지는 미러리스에 대한 불신이라고 하면 이런 불신? 이런 게 있었는데 언젠가는 넘어가야지 하고 생각은 하고 있었어요. 근데 이 R3를 사면서 미러리스 넘어온 것 같아요. 그 와중에 제가 이제 이 카메라를 사용하는 목적이 이제는 영상 쪽이다 보니 이걸 시네마 쪽 라인을 가야 하나도 고민을 했었고, 그거는 조금 더 고민을 해봐야 될 것 같고요. 사실 R3를 구입하는 데 있어서는 저한테는 약간 모험이지 않았나 싶어요. 되게. 일단은 제품에 대해서 간단하게 알아보고 제가 R3를 구입한 이유에 대해서 촬영해봤는데, 다음에는 R3와 이 RF 렌즈들을 가지고 자세한 리뷰를 찍어보도록 할게요. 그리고 지금 촬영하고 있는 카메라 1DX Mark 3도 시간이 되면은 같이 리뷰를 해볼 생각이고요. 지금 2022년 1월 말인데 제가 알기로는 아직도 국내 물량이 그렇게 많이 풀리진 않았어요. 반도체 문제다 뭐다 해갖고 많이 풀리지 않았어요. 많은 사람들이 구입을 하시는데 고민을 하고 계시는데 그거에 대해서 조금이라도 도움이 됐으면 좋겠고요. 댓글로 궁금하신 부분 등 알려주시면은 제가 이거 자세한 리뷰 때 가능하다면은 같이 리뷰할 때 그 부분에 대해서 답변해 드릴 거고요. 그게 아니라면은 이제 추가적으로 이 영상 댓글에 제가 그 뒤에 리플을 남겨드리겠습니다. 그럼 지금까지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